할렐루야, 좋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어, 오늘 본문 말씀은 시편 칠 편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주께 피하오니 나를 쫓는 모든 자에게서 나를 구하여 건지소서. 건져낼 자 없으면 저희가 사자같이 나를 찢고 뜯을까 하나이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것을 행하였거나 내 손에 제약이 있거나 하친한 자를 악으로 갚았거나 내 대적에게 무고히 빼앗거든 원수로 나의 영혼을 쫓아 잡아 내 생명을 땅에 짓밟고 내 영광을 진토에 떨어뜨리게 하소서. 셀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 제목이 어, 이 칠 절에, 칠 편에 대해서는 그 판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내가 나를 판결할 수 있는 그러한 자의 그 장성한 자까지 올라가야 하죠. 그래서 어, 제목이 법이 있어야 판결을 한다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인생의 기준이 무엇입니까? 예, 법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행실이 어, 반듯한 자를 두고 뭐라 그래요? 저는 법이 없어도 잘 산다. 예, 법 없이도 사는 사람이야 라고 이제 어, 우리가 이야기하는 소리를 주변에서 들을 수가 있는데요. 이것은 이미 그 행동이 뭐예요? 법의 기준이 되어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기본적인 것을 할 수 있도록 한 것인데요. 어, 하나님의 법이 우리들 마음 안에 두어서 이렇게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그 양심이 호소를 하는데요. 어, 오늘 본문 말씀에서 보게 되면은 다윗의 십가욘이라고 이제 되어 있어요. 여기에 보면은 다윗의 십가욘 베냐민인 구시의 말에 대하여 여호와께 한 노래다라고 하는데요. 십가온이 뭔가를 한번 볼게요. 어, 이 십가온이 뭐냐면은 정도를 벗어나다, 옆으로 길을, 예, 벗어난 거, 옆길로 가는 거. 근데 이러한 때는 아주 열광적이죠. 그리고 어, 그릇되이 인도를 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 베냐민 아들은 오른손의 아들이고 구스는 그 함의 아들이잖아요. 에디오피아 그 지역을 얘기하는데, 이렇게 여기에서 이 말이라고 하는 것, 제가 지난주에 그 아마르와 다마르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다마르라고 하는 것은 감각이 없는 상태를 얘기해요. 그리고 아마르는 감각이 있어서 자기가 자기가 옆을 갔는지, 그러니까 자기 자신에 대해서 판결할 수 있는 그 법이 있는지에 대해서 깨닫는 말을 해야 하죠. 그렇기 때문에 어, 이 말에 따라서, 이 다바르의 말에 따라서 여호와께 드린 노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시가연에 대해서 하박국 삼 장 일 절에 보게 되면은 시기오놋이라고 나와 있어요. 시기오놋. 이것도 역시나 옆길로 벗어난 것을 얘기하죠. 같은 뜻입니다. 이 시기오놋에 어, 맞추어서 선지자 하박국의 기도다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요. 이 선지자 하박국은 뭐냐면은 하박국은 포옹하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 간구하고 중재하고 찬양하고 이랬던 어, 선지자죠. 그리고 이사야서 이십팔 장 칠 절에 대해서 이렇게 보게 되면은 아주 이 시가온에 대해서 아주 함축해 놓은 그 구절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유다 사람들도 포도주로 인하여 옆걸음치며 독주로 인하여 비틀거리며 제사장과 선지자도 독주로 인하여 옆걸음치며 포도주에 빠지며 독주로 인하여 비틀거리며 이상을 그릇풀며 재판할 때에 실수하나니. 여러분, 여러분들이 말씀을 들을 때에 마음 안에서 깨닫고 어, 육신적으로 하는 율법이나 그리고 진리로 말씀을 전하는 복음을 통해서 본인들이 얼마만큼 자기 자신에 대해서 알 수 있는지에 대한 이 아주 함축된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어, 그냥 그 이 말씀의 뜻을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이 이사야 이십팔 장 칠 절을 뭐라 그러냐면요. 급격하게 변화하는 리듬의 어떤 열정적인 노래라고 생각하는 이가 있다라고 해요. 그래서 어, 내 안에 있는 말씀, 그러니까 복음의 말씀, 진리의 말씀이 아니면은 율법이라도 지켰더라면 이렇게 비틀거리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율법이라도 지키면은 좋으려만 예, 율법조차도 지키지 못하는 것인데요. 이렇게 제사장도 선지자도 독주로 인하여 옆걸음치게 되어 있는 건데, 분명한 재판관, 그리고 이제 분명한 재판과 판결을 하기 위해서는 바르게 분별된 말씀으로 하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편 칠 편은 사울 왕에게 박해받을 때에 모함하는 자들에 대하여 자신의 결백을 하나님께 구하고 판단을 요청하는 내용이지 않습니까? 우리의 재판장이신 신실하시고 정말 그 정직하시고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시잖아요. 우리가 의지하고 따라가야 할 참 아버지이십니다. 아멘. 그래서 이제 본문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면은 여호와 내 하나님께 예, 피하나이다. 내 하나님이여 주께 피하오니 그랬어요. 이렇게 피한다는 건 뭐냐면은 우리가 이제 육신을 가지고 살아가면서 우리 마음이 아유 아니야 아니야 막 이렇게 생각하는 어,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내 안에 있는 법이, 하나님의 법이 말씀을 통해서 나를 온전하게 이끌어가게 되면은 이렇게 신뢰를 하는 거. 예, 우리가 주님께 피할 수 있는 것은 뭐예요? 완전한 신뢰가 있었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 앞에 확신과 신뢰를 가지고 안전하게 피하는 거잖아요. 근데 나를 쫓는 모든 자에게서 나를 구하여 건지소서 그래요. 근데 나를 쫓는다는 게 뭐냐면은 우리가 솔직히 마음 안에서 떨리고 두려움이 있다 그랬어요. 이러한 것들은 어떤 내 마음의 악의를 가지고 있을 때에, 예, 이러한 것들은 주님이 아주 쫓아서 폐주를 시켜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떠한 박해나 어떠한 핍박이나 이러한 것들이 올 때에는, 예, 이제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내가 더 성장할 수 있는 어떤 계기가 되는데, 나를 구하여 건지소서. 이거는 이제 움켜서 빼앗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온전하게 신뢰할 수 있는지를 먼저 봐야 되는 거죠. 마음의 고난이 오면 하나님을 신뢰하기보다는 어떻게 해요? 원망과 불평과 불만이 더 많을 수 있어요. 그러나 진정한 자신의 마음을 볼 때가 바로 이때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절에 보니까 건져낼 자 없으면 저희가 사자같이 나를 찢고 뜯을까 하나이다. 사자가 뭡니까? 맹렬하죠. 그 젊은 사자는 아주 그냥 그 맹렬합니다. 근데 여기에서는 젊은 사자를 얘기를 하는데 이 젊은 사자는 그냥 꺾어버리잖아요. 그러니까 나를 찢고, 그 나를 찢는다는 것은 뭐냐면은 그 사자같이 맹렬한 이 나를 그냥 완전히 그냥 나의 육신의 속성을 갈기갈기 찢어가지고 이렇게 산산조각을 내야 돼요. 이 제거를 해야 되는 거. 언제? 저녁 때에, 고난이고 역경일 때에. 이러니까 이, 이 움킨 사자에 대해서 어, 창세기 사십구 장 구 절에 보면 나와 있어요. 유다는 사자 새끼로다. 내 아들아, 너는 움킨 것을 찢고 올라갔도다. 그의 엎드리고 웅크림이 수자가, 수사자 같고 암사자 같으니 누가 그를 범할 수 있으랴. 수사자와 암사사가 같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다는 예, 뭐라 그랬어요? 아주 그냥 사자 새끼라 그랬죠. 그러니까 사자 새끼, 이, 이때는 옆으로 가는데요. 움츠려 있는 것. 그러니까 내 뱀이창에 움츠려 있는 것을 이야기를 하는데, 이 움츠려 있는 것을 찢고, 예, 이 움츠려 있는 것을 우리는 찢어내야 되는 거예요. 이 찢어내야지, 어, 사자가 나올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는 그 어린 새끼는 어디에 있습니까? 굴 속에 있잖아요. 굴 속에서 나와서 성장이 돼서 자기가 스스로 먹이도 찾아 먹고, 예, 그렇게 사냥도 해야 되는 것처럼 이렇게 해야 하는데, 이 움킨 것을 찢는다는 게 뭐냐면요. 이제 어, 새로운 생명의 말씀을 내가 먹을 수 있는 그 단계잖아요. 이러할 때는 새 잎사귀가 나와요. 새 잎사귀가 나오는 그때에 자기 자신을 보는 거예요. 자기 자신을 볼 때에 이제 잎이 소성을 하는 건데, 무슨 얘기냐면요. 그러니까 내 심령 안에 하나님의 영이 거처하고 있는 내 심령 안에 하나님의 말씀 육십육 권이 세팅되어 있어요. 누구든지 태어나면은 양심을 가지고 태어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박해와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욱 신뢰할 수 있도록 해놓은 거죠. 그러니까 이때 자신의 마음을 확실히 볼 수 있을 때가 이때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내 아들아 너는 움킨 것을 찢고 올라갔도다. 올라가야죠. 싹이 났으니까 올라가야죠. 그의 엎드리고 웅크림이 수자, 수사자 같고, 그러니까는 어, 웅크림이라는 건 뭐예요? 그냥 자기 자신을 어, 완전히 무릎을 꿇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무릎을 꿇어 완전히 엎드려뜨려진 거예요. 그러니까 막 이제 암사자는 우르렁 거릴 수 있는 그 시기, 예. 그리고 이제 수사자는 아주 맹렬하잖아요. 그러니까 어, 우르렁 거리는 거와 그 다음에 맹렬함을 가지고 있는 것이 함께 있어야 누가 범할 수 있겠느냐. 이때는 이제 강하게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어, 우리들의 마음, 내 마음을 보고 이때 잎이, 새 잎사귀가 소성되는 그때에 우리는 이제 그때 고백을 한단 말이에요. 나에 대해서. 그 고백을 아니 할 수가 없죠. 이렇게 다윗이 어, 자기 자신을 보고 고백을 하는 거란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정말 하나님께 어, 내가 오직 신뢰할 수 있는 분은 세상 어디에도 없고 자기 자신도 신뢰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피하오니 라고 했던 것처럼 이렇게 고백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꽉 채워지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어, 나훔 이 장 십이 절에 보게 되면은 수사자가 그 새끼를 위하여 식물을 충분히, 예, 충분히 찢고 그 암사자를 위하여 무엇을 움켜서는 취한 것으로 그 굴에 채웠고 찢은 것으로 그 구멍에 채웠도다 그랬어요.
새끼를 위하여서 그 새끼는 굴 속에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굴 속에 있을 때는 뭐가 있어요? 두려움이 있어요. 그 우리는 우리들 마음 안에 두려움과 어, 걱정, 근심이 굉장히 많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믿으니까 근심 걱정 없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진짜 말, 그, 어, 어떠한 고난과 역경이 자기에게 다다치면은 고민 안 하고 역경 안 하고 고난 안 하는 사람이 없어요. 정말로 오늘 내가 죽을까 아니면은 오늘 무슨 일이 터질까 늘 근심 걱정하죠. 이와 같이 이러한 것들이 있는데 식물을 충분히 예, 찍고 그러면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내가 말씀 식물을 이제 먹게 되잖아요. 충분히 이제 먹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능력에 따라서 내가 먹은 만큼 능력에 따라서 어, 나의 육신의 것을 어떻게 해요? 갈기갈기 찢어버린다고. 자기 스스로가 갈기갈기 막 찢어버리는 게 고백하는 거예요. 그 암사자를 위하여 무엇을 움켜서는 취한 것으로. 근데 여기에서 이제 움켜 쓰는 것이 뭐냐면은 스스로 이제 나는 도저히 못하겠다 두 손 들고 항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때에 오분의 일을 징수합니다. 이, 이때에. 그러니까 오분의 일을 징수하는 것이 뭐냐면은 그 요셉이 어, 애굽에 갔을 때 풍년이 들고 풍년이 있을 때에 그 바로 왕에게 이제 그 꿈꾼 거 아주 그냥 파리한 일곱 소 그리고 살찐 일곱 소 그 중에 누가 먼저 나왔어요? 살찐, 살찐 일곱 소가 먼저 나왔죠. 풍년이 먼저 왔어요. 이 풍년이 왔을 때에 이렇게 어, 오분의 일을 징수를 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훔은 어, 위로자인데 위로하고 도와주는 자란 말이에요. 그래서 성경은 육신적으로 행했던 믿음, 예, 그 다음에 자신의 열정적인 그 신앙생활, 마음을 보지 못한 채 기도와 말씀을 가지고 생활했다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데요. 그나마 예, 이러한 것들이 있었다라면 이것은 칠 년 풍년에 저축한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마음의 연단이 있게 되면은 이것은 칠 년 그 흉년일 때에 저축한 것을 빼내 먹어야 하는 때죠. 그러므로 말씀을 깨달으라고 마음과 환경적으로 연단이 오는데 연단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어떻게 해요? 가난한 마음, 심령이 가난해져야만이 겸손이 되고 말씀을 새롭게 깨닫는 그 단계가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거기에서 스스로 예, 자기가 자포자기를 하는 거예요. 스스로 자포자기를 하는 거예요. 왜? 나는 이제 할 수 없다라는 게 나오니까. 이것이 일곱 해 풍년이었을 때에 오분의 일을 거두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에게 이야기를 한 것이 바로 이 대목에서 나오는데요. 어, 창세기 사십일 장 삼십사 절에 바로께서는 또 이같이 행하사 국중에 여러 관리를 두어 그 일곱 해 풍년에 애굽 땅에 오분의 일을 거두되 라고 했죠. 이 고, 이 오분의 일을 거두는 것이 뭐냐면은 열도 되고 다섯도 되고 살찌고 그 다음에 어, 다섯 번째 갈빗대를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내 마음의 친구가 뭐냐, 갈빗대예요. 그러니까 이 다섯째가 되는 때가 살찌는 때거든요. 그러니까 흉년을 대비하기 위함인데요. 이런 영적인 것을 깨닫는 자가 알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물고기의 종류대로, 예, 새의 종류대로 땅에 충만한 수가 다섯입니다. 이때 누가 뭘 해도 괜찮은 때가 된 거예요. 자신을 비워야 되는 거죠. 그릇은 비워져야 담는 것에 따라서 그릇도 빛나는 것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 비워라 비워라 이 소리 진짜 많이 하죠. 진짜 많이 하는데 내 스스로 비워질 수 있느냐? 절대로 비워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생, 그래서 생명이라고 하는 거예요. 내 영혼은 네페시, 동물, 호흡하는 생물이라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거기에서 깨닫지 못하면은 어, 짐승이라고 얘기하고, 이제 깨달으면은 하야, 생명이라 그래요. 산, 그리고 생, 풀, 예, 해, 그 다음에 아주 그 충만한 이 아주 햇빛을 받는 이러한 생명을 얘기를 하는데요. 이렇게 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새로운 잎이 소성하니까 어떻습니까? 자기 자신을 확실하게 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는 그때에 뭐가 더 드러나냐면 제가 더 드러나요. 제가 더 드러나니까 삼 절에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것을 행하였거나 내 손에 제약이 있거나, 예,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해요? 제약이라고 하는 것이 불법이죠. 그리고 부정부패, 예, 그리고 사악함. 그리고 자기는 안 하면서 남에게 멍에를 씌우는 거예요. 그게 지나치게 하는 거예요. 아주 그냥 이게 훈련이라고 막 그냥 강력하게 얘기하고, 그러니까 이제 그 말을 들은 사람은 본 게 없잖아요. 들은 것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그 말을 무서워서 떨면서 어, 그것이 믿음인 줄 알고 지켜야 한다라고 생각을 하죠. 절대 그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명예, 권력을 가지고 있으면은 잘못을 해도 잘못했는지 알 수가 있어요? 없어요. 절대로. 예, 왜 그러냐면 당연하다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 자기 자신 안에서, 그러니까 자기 자신 안에서 자기를 봐야 하는데 자기는 안 하면서 보지 못하니까 어떻게 해요? 남에게 불의함을 시켜요. 이거 불법이고 부정인 거 분명히 알면서도 시켜요. 근데 그게 당연한 줄 아니까 그렇게 시키는데 그것이 이제 멍에를 씌우는 거죠. 고통을 주는 것이고, 이러한 것이 두드러지게 나타나는데도 잘못을 인정합니까? 인정 절대 안 합니다. 자신을 합리화시키는 것이 왜요? 변화되지 않은 그 마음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러한 멍에를 시험을 받는 자는 어때요? 모르니까 시험을 받았는지 그냥 말하면 시키면 시킨 대로 분별이 없으니까, 본 것이 없으니까 당연히 힘들어도 믿음인 줄 알고, 예, 지치고 지쳐서 그거 하다가 마음에 골병 들고, 예, 마음에 병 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니 호세아서 육 장 삼 절에 뭐라 그래요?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오심은 새벽빛같이 일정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니라 하리라. 아멘. 그러니까 그의 나오심이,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오심이 뭐냐면요, 발설을 하는 거예요. 해가 뜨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까지 거꾸로 인생을 살아왔어요. 왜 그러냐면 말 많으면 어, 그것이 나쁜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말이 어, 많은 것도 여러 가지가 있죠. 좋은 하나님에 의해서, 하나님의 의에 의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있고 자기 의에 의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의 의를 위하여서 이야기하고 이러한 것들은 해가 뜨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새벽빛같이 일정하다. 이제 일어나 쿵, 예, 달리다굼 쿵이죠. 쿵. 바르게 세워지는 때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생명의 말씀의 그 물이 그러니까 막 그냥 마구마구 퍼붓는 때가 있대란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말씀을 추적해서 따라가야 하죠. 그건 내가 직접 눈으로 봐야 해요. 말씀을 추적해서 따라가야 하는데 그렇지 않으면 고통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예레미야 이 장 십구 절에 내 악이 너를 징계하겠고 너의 그 악 때문에, 예, 하나님이 징계하는 게 아니에요. 그 죄 때문에 징계를 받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내 패역이 너를 책할 것이라. 예, 그 패역이 그 사람을 결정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 내 하나님 여호와를 버림과 내 속에 나를 경외함이 없는 것이 악이다. 예, 하나님을 버리고 그 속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없는 것이 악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고통인 줄 알아라. 이게 이제 악이면서 고통이 뭐냐? 하나님을 버리고 경외함이 없을 때에, 예, 그것이 고통인데 주 만군의 여호와가, 예, 말하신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지금까지 말씀이 엮어지지 않아서 얼마나 힘들고 정말 고통스럽고 믿음은 있는 것 같은데 여전히 마음은 평안이 없고, 예, 하나님의 법을 아는 것 같은데 내 마음이 원하는 대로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육신이 원하는 대로 끌고 가지 않았던가를 보면 왜 고통인 줄을 알 수가 있죠.
하나님의 의를 몰랐기 때문입니다. 모르니까 자기 의를 세우려고 노력하다 보니까 결국은 하나님의 의를 복종치 않게 되는 거죠. 그래서 친하게 지내는 것 같다가도 원수로 변하는 거예요. 사람 관계를 한번 보세요. 원수가 급친해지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자신의 마음 안에 하나님의 법이 제정되어 있지 않아서 그래요. 그러니까 법이 이미 하나님께서 세팅됐다 하니까 제정은 되어 있지만 육신의 것이 더 크니까 묻혀서 나오지를 못하는 거죠. 로마서 십 장 삼 절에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를 복종치 아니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본문 말씀 사 절에 하친한 자를 악으로 갚았거나 내 대적에게 무고히 빼앗거든. 하친한 자가 뭡니까? 평안이거든요. 이 평안이고 안전인데 이것을 악으로, 악으로 갚았다는 것은 뭐냐면은 선악간에, 예, 선악간에 사람을 다루는 거예요. 그리고 내 대적에게 무고히, 그러니까 쓸데없는 일에 많이 우리는 시간을 버리고 있어요. 그 마음이 텅 비어가지고 공허한데도 이렇게 쓸데없게 아주 무고한 것들을 많이 빼앗았어요. 이러한 걸로 아주 바빠요, 사람들은. 그러니까 뭐냐면은 자기의 유익을 구하는 자는, 어, 남이야 망하든지 말든지 아주 교묘한 말로 홀리죠. 그게 사기꾼이에요. 여러분, 내 마음이 할례가 안 되면 적당히 자기 유익 구하면서 살다가 가려고 하는 짐승의 속성을 빼내지 않고는요, 절대로 천국에 갈 수 없습니다. 아멘. 오 절을 봅니다. 원수로 나의 영혼을 쫓아 잡아 내 생명을 땅에 짓밟고 내 영광을 진토에 떨어뜨리게 하소서. 셀라. 아주 심오망측한 이야기를 했는데요. 원수가 뭐냐면 미워하는 게 원수잖아요. 나의 영혼은 아까 네페시 호흡하는 생물 동물이에요. 깨닫지 못할 때는 이곳에 있을 때는 짐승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내 영혼을 쫓아 잡아. 이제 내 영혼을 막 하나님의 말씀으로 추적을 해가지고 이 짐승의 속성을 잡아야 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능력으로 달성을 해야 되는 거예요. 내 생명을 땅에 짓밟고, 예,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나의 생명이 이제 토기장으로서 지음받는 그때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내 영광을 어디에? 진토에. 예, 진토가 뭐냐면 떡 만드는 베들레헴이에요. 그러니까 나를 빚어야 되잖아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이제 나를 떨어뜨리고 내 영광을 진토에 떨어뜨리고 영원히 그 땅에 머무를 수 있도록. 그러니까 땅이라고 하는 게 뭐예요? 진토에 이 베들레헴 집에다 떨어뜨려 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는 나의 마음 땅이 이제는 완벽하게 이 베들레헴이 돼서 떡을 만들어지는 그러한 상태, 셀라. 그러니까 깨달아진 말씀이 셀라라 그랬죠. 떡을 만들어야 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 말씀을 가지고 떡을 만들어야 해요. 떡을 만들 때 그냥 만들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네, 그것을 경작을 해서 정말로 씨를 뿌리고 씨에서 싹이 나고 이 알곡이 채워질 때까지 추수를 해서 이걸 어떻게 합니까? 통밀을 완전히 까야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완전히 가루로 만들어야 되죠. 그, 그 가루를 만들었을 때에 반죽을 할 때 기름을 넣어요. 갈라지지 말라고 매끄럽게 해서 이제 이렇게 잘 놔둬야지 이 떡의 그 상품 가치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는 이 떡집이 속이지 않아야 해요. 떡집이 속이지 않아야 하고 정성껏 규정대로 해야지 이 떡집이 오래 보존되는 거예요. 아멘. 이 원수는 내 안에 있어요. 내가 내 마음을 보게 될 때 내 안에 모든 원수가 물러갈 수밖에 없습니다. 지난주에 말씀하시, 말씀을 드린 것처럼 하나님은 땅을 위하여 나의 마음을 위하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시고 나의 육신의 속성을 끝내주신 것입니다. 아멘. 이것을 자신이 봐야 구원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 구원받았다 했는데 고난과 역경과 고통이 따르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엇이든지 우리가 살아가는 곳에는 갖가지의 방법과 규정이 있습니다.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이고 가장 기본 위에 터를 닦아서 진실로 살아가도록 성경이 세상에 드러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의입니다. 하나님의 의대로 살아가도록 법을 정하시고 규정하신 것이거든요. 이러한 것이 없이 살아간다면 살 수 없는 세상이 될 것입니다. 이 말씀이 있으므로 세상을 어때요? 이 말씀이 있으니까 살만하다 하겠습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